대선 후보의 부인이 아무리 뭐 결혼 전에 사인의 신분에서 처리한 일들이라 하더라도 국민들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송구한 마음을 갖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.
네. 이쪽, 네, 어느 쪽이 후보님 이쪽으로.
아유, 여기, 여기 오셨구나. 이쪽으로? 대선 후보의 부인이 아무리 뭐 결혼 전에 사인의 신분에서 처리한 일들이라 하더라도 국민이 그 높은 기준을 가지고 바라다 봤을 때 거기에 대해서 좀 미흡하게 자기가 처신한 게 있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께 송구한 마음을 갖겠다는 뭐 그런 뜻으로, 저도 뭐 사과했다는 건 지금 나오면서 봤는데요. 제가 볼 때는 막 그런 태도는 뭐 적절한 것으로 저는 보여지고, 본인 입장에서 할 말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, 그리고 또 여권의 이런 그 공세가 좀 기획 공세고 아무리 부당하다고 느껴진다 하더라도 국민의 눈높이와 국민의 기대에서 봤을 때 조금이라도 미흡한 게 있다면은 국민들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송구한 마음을 갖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럼 뭐 여러분이 판단하십시오. 줄줄이 이어지는 거 보니까 이거를 뭐 우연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, 우리 가족에서는 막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. 근데 아무리 그렇게 생각한다 하더라도, 어? 과거 이 처신에 있어서 미흡한 점이 있다면은 송구한 마음을 갖는 것은 맞는 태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저희가 다음 행사 때문에 이 정도로만 정리하고.